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오늘은 해가 조금 납니다. 그래도 쌀쌀해요. 어제 오늘은 많이 쌀쌀한 그런 날씨네요. 뭐 쌀쌀하니까 더 아이들은 예뻐지고 있고, 이제 요 쌀쌀함이 지나가고 나면 또 아이들 물들면 조금씩 더뎌지겠죠. 이제 금방 또 쌀쌀합니다, 춥습니다 하다가도 아이고 더워라 할 시기가 코앞에 다가왔습니다. 어, 아이들 며칠 전에 비 듬뿍 먹여가지고 지금 통통하고 예쁜 모습을 보이는데, 또 내일도 비 소식이 있어요. 내일은 비 소식이 있는데 비 강, 어, 강수량은 아주 작더라고요. 중간중간에 내렸다가 쉬었다가 내렸다가 쉬었다가 하는 그런 지금 일기예보를 보여주고 있어서 노지 아이들 아직 화분 속에 흙은 다 안 말랐어요. 그 엄청난 양의 비를 맞았고, 그리고 요 화분도 막 하루 이틀 만에 확 마르진 않으니까 서서히 말리고 있는 중인데 또 비 소식은 있긴 있어요. 그래도 요번 비도 비를 맞출 겁니다. 노지니까 또 맞춰서, 그 이후로는 비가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살살 맞춰서 또 서서히 화분을 말리면 되니까 이번 비도 맞출 거예요. 또 이제 앞전에 비를 많이 맞췄잖아요. 그래서 또 비가 온다 하면 이번 비는 어떻게 할까요? 이렇게 또 더 많이 물어보셔요. 저는 이제 노지다 보니까 비를 또 맞출 거예요. 그러면 거리대 이런 아이들은 지금 비를 또 맞춰도 그렇게 막 아이들이 해를 끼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환경에 따라 보고 통풍이 잘 되면 또 비도 맞추고 봄비 듬뿍 또 한번 먹여 봅시다. 어, 이틀 삼 일 막 구름이 계속 있었지만은 그래도 빗물 먹고도 어, 봄이라는 계절에 맞게 아이들이 예뻐지고 있는 모습이에요. 여기 어, 요거는 페리도트는 제가 그 작년에 그 물 들이고 장맛비, 작년 칠월이 생각나네. 제가 눈 수술할 때 진짜 엄청난 장맛비를 맞고 그 이후로는 아직까지 요렇게 초록색입니다. 요 아이가 이제 물이 들면 너무 예쁜 아이잖아요. 근데 그 이후로는 물을 안 들여요. 얘가 아직 초록초록한 모습 그대로입니다. 이제 가을이나 뭐 봄이 한참 지나서 사, 오월 달쯤 되면 또 예쁜 모습을 보여줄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초록초록해요. 그래도 물 먹고도 통통하고 여기 밑에 보시면 자구들이 빠글빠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봄비를 먹고 듬뿍 먹고는 자구들을 빠글빠글 올리고 있는 페리도트입니다. 그래 뭐 시간이 지나면 그죠, 예뻐지겠죠. 다육이는 진짜 느긋함하고 기다림이 있어야지 아이들이 예쁜 모습을 보여줘요. 금방금방 확 예뻐지지는 않습니다. 한참 한참 기다리면서 여유를 가지고 즐기면 예쁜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. 이거는 한엽 글로리아예요. 예쁘죠? 동글동글해요. 어, 이 아이도 지금 이제 꽃대를 엄청 올렸었잖아요. 와, 제가 이제 다육이 중에 이렇게 꽃대 많이 올리는 처음 봤거든요. 한 얼굴, 얼굴에 막 꽃들 네 개, 다섯 개씩 올리는 그 꽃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보려고 보려고 하다가 제가 끝내치고 꽃대를 다 잘랐는데, 자, 꽃대도 몇 개 마른 거는 제거해주고 동글동글한 모습이 아주 예쁜 아이예요. 이렇게 많이 모여 있으니까 더 예쁘죠. 잎장 뒤쪽으로 이렇게 물이 드네요. 아니요, 글로리아가 이렇게 점 찍은 듯이 피멍을 싹 들이면서 물을 들입니다. 어, 풍성하고 너무 예쁜 모습. 근데 화분이 조금 큰 듯해요, 이것도. 그래서 이거는 보고 물을 들이고 좀 묵히고 싶으니까 요 아이는 화분을 조금 더 작은 걸 찾아보고 옮겨줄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처음에 꽃대하고 많이 물고 있을 때는 너무 풍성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화분이 조금 큰 듯해요, 지금은. 그래서 이건 지켜보고 있고 예쁘죠? 어, 한엽 글로리아를 지금 어디서 구매할 수 있을까요? 근데 요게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두 번, 세 번 막 들어왔는데 다 끝났어요. 지금은 또 안 보이더라고요. 제가 또 보이면 여기도 인사시킬게요. 한엽 글로리아입니다. 여기 스키네리도 빗물을, 여기는 앞전에 한번 비 피할 때도 물을 먹이고 빗물을 먹이고 또 이번에도 먹이고 그래가지고 통통하게 살을 찌우고 있는 중이에요. 이렇게 잎장 끝에 물들이는 모습이 참 예쁘죠. 그런 아이들은 수형이 이제 목질화가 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시원시원한 느낌도 들고 물이 들면 아주 사랑스러운 느낌도 주는 스키네리예요. 이 아이도 참 인기가 많았죠. <laughs> 이런 아이들이 그 당시에는 몰라도 이제 해를 좀 보여주면 예뻐질 것 같은 아이들이 다 있습니다. 이런 아이들이 그런 아이예요. 그래서 인기가 참 많았습니다. 스키네리고, 워터메리는 이제 꽃을 다 지웠죠. 꽃이 하얀 눈꽃이 예쁜 아이인데 이 아이는 꽃을 제대로 못 봤어요. 겨울에 꽃을 활짝 피우는 바람에 아이는 내 담요 속에 있느라고 아직까지 때도 때도 이렇게 있네. 꽃을, 예쁜 꽃을 어, 그렇게 오래는 보지 못했습니다. 그래도 이제 이렇게 자주빛으로 물을 싹 들여요. 워터메리도 그렇고 꽃을 보는 아이들이 몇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는 제가 너무 일찍 꽃이 피었기 때문에, 겨울에 피었기 때문에 꽃을 제대로 못 봤지만 내년에는 이제 이불 속에 안 넣고 얘도 뭐 킵장으로 데려가든지 해서 예쁜 꽃을 보면 되겠죠. 이렇게 물을 들이고 있습니다. 꽃은 지우고 또 예쁜 모습으로 물을 들이고, 다육이들이 이런 모습을 가진 아이들이 꽃들이 참 예뻐요. 그래도 또 내년을 기대해 보면 될 것 같네요. 워터메리 물 잘 들. 저희 집 염자는 일월 일일 날 진짜 꽃을 한 송이 딱 피웠었거든요. 진, 여기 탁 한 송이 딱 피웠는데, 어, 그러고 계속 필 줄 알았던지 꽃을 안 피웁니다. 일월 일일 날 딱 한 송이만 피워주고 그 이후로는 또 꽃을 안 피워요. 염자는 사실 물을 좀 많이 아껴야지 꽃을 볼 수 있는데 원비는 듬뿍 맞췄어요. 네, 잎장 먼지도 좀 싹 씻기고 할 겸 듬뿍 맞췄고, 여기 새순이 싹싹 올라옵니다. 여기 잎장마다 새순이 쏙쏙 올라오죠. 너무 귀여워요. 염자도. 이렇게 꽃피는 염자라고 데려온 아이 일월 일일 날 꽃 한, 하나, 여기 진짜 하나만 딱 보여주고 그 이후로는 꽃 보여줄 생각이 전혀 없는 저희 집 꽃피는 염자. 그래도 물을 먹여놓으니까 초록색이 올라오는 요 느낌도 참 싱그럽고 예쁘죠. 반질반질합니다. 비를 맞췄더니. 어, 비물을 어, 아이들 화분 속에 먹는 것도 좋지만은 이렇게 잎장도 깨끗하게 씻어주고 하면 아이들이 더 건강하게 클 수 있으니까 비물을 맞출 수 있으면 한 번씩 이렇게 얼굴도 깨끗하게 씻기고 맞추는 것도 괜찮아요. 이거는 휴밀리스. 아유, 그래도 이것도 짱짱해졌네요. 휴밀리스도 제법 그래도 목대는 보면 묵은둥이에요. 얼굴은 작아도 목대가 보면 아주 묵어있는 그런 아이거든요. 이것도 어디서 잎꽂이가 딱 돼가지고 와있네요. 휴밀리스도 맑은 빛감이 예쁜 아이, 작지만 짱짱하게 묵어있는 그런 아이고, 이거는 라즈베리 아이스인데 분이 좀 작죠. 라즈베리 아이스도 제가 볼 때는 분이 좀 작은 것 같아요. 아이고, 거미가 왔다. 거미가 분이 조금 작은 듯한데 그냥 놔두, 놔둘까 볼까 옮길까 생각 중입니다. 휴밀리스가 지금, 아, 라즈베리 아이스가 지금 여기 자구들을 엄청 올리거든요. 이 아이도 여기 잎장 밑에 쪽으로 지금 자구를 엄청나게 올리고 있어서 이 아이는 보고 살짝 분을 좀 바꿔줘야 되겠네요. 그죠? 봄이니까 작은 아이, 분이 작은 아이들은 조금 옮겨주고 또 큰 아이들은 작은 쪽으로 좀 옮겨주고 손을 부지런히 움직여야 됩니다. 비안트는 예쁜가요? 비안트는 맨날 요 모습입니다. 크지도 않고 뭐, 음, 뭐 색깔도 <laughs> 변하지도 않고 아주 아주 그냥 한결같이 요 모습만 하고 있어요. 그래도 땡땡해지긴 했네요. 그래도 코끝에는 조금 물을 들였네. 비안트는 사실 보니까 큰 변화를 주는 아이는 아닌 것 같아요. 그죠? 별로 큰 매력을 제가 못 느끼고 있는 <laughs> 비안트입니다. 와, 요거 보세요. 가임낭 잎꽂이가 빗물을 먹고 얼마나 통통해졌는지 요렇게. 내 가임낭이 또 꽃들을 이렇게 올립니다. 가임낭 꽃대는 엄청 굵어요. 방울복랑이나 저기 백미처럼 완전히 꽃대의 줄기가 아주 굵거든요. 그래서 자르고 나면, 꽃대를 자르고 나면 이렇게 큰 상처가 남는데 또 꽃대를 큰 걸 두 개 어, 올렸네. 요거 또 나중에 보면 상처가 많이, 여기 또 올렸네. 아이고, 다 올렸구나. 여기 얼굴마다 꽃대를 다 올렸네요, 사실. 근데 꽃대가 올라오면 상처는 많이 남는데 요걸 또 꽃대를 자르면 거기에서 또 자구들 쏙쏙 뽑아주는 그런 맛은 있어요. 가임낭입니다. 저는 여기 어째 이래 예쁜지, 어, 큰, 조금 큰 아이가 보이면 품고 싶은데 가임낭이 여기 옛날 다육이다 보니까 잘 안 보여요. 그죠?
요거보다 조금 크면 더 통통하니 예쁠 것 같죠. 가임란 꽃대 다 올리고 있습니다. 반갑지 않은 가임란 꽃대요. 이렇게 예쁘죠. 방울복랑하고 막 요런 백미하고 막 요런 모습을 다 갖고 있는 통통한 가임랑입니다. 잎꽂이가 이렇게 큰 아이 예뻐요. 천원짜리 프리티 뺀질뺀질해졌어요. 완전히 천원짜리 프리티. 아이고 너무 예쁘죠. 이거 어떻게 살이 속속 찜해서 예쁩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법 천원짜리라도 한 삼 년 됐, 이 년 됐나? 그랬더니 목질화가 되고 있습니다. 귀여워요 너무. 요거 지나갈 때마다 딱 보면 쪼깨난 얼굴에 이렇게 목질화를 만들고 있는, 있는 모습이 참 예쁜 아이랍니다. 이거는 입전이죠. 입전 제가 앞전에 음, 여기 외목대로 쭉 얼굴 막 요 큰 아이가 떡 달려 있어 가지고 너무 안 예뻐 가지고 뭐 이천 원짜리 하나 품어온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적심을 했잖아요. 적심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다 하면서 적심을 했어요. 그랬더니 여기 적심한 자리에서는 자구가 많이 올라왔습니다. 다섯 개, 여섯 개. 적심 자리에서 자구가 여섯 개 올라왔어요. 여섯 개 올라오고 여기 이제 적심한 위에 부분을 여기 심었잖아요. 또 안쪽으로 이렇게 올라옵니다. 통통하니. 그러니까 이게 입전 은파금인데, 입전이 아니죠. 은파금, 은파금인데 여기 있을 때 모습은 금이 별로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 새로 올라오는 얼굴에서는 금기가 조금 더 나오고 있네요. 여기 안에 보면 조금 잎들이 쏙쏙 올라옵니다. 요거는 은파금이에요. 은파금, 어, 요 끝에 물들인 모습을 보니까 뭐 다른 아이들하고 다 많이 닮았어요. 요 아이가 살찌기 전에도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었고, 통통하면 통통하고 물을 들이면 다 비슷하게 생겼거든요. 요거는 위에 잘랐던 아이, 요것도 안에 빠글빠글 나옵니다. 진즉에 자르기 전에 한 두 개만 <laughs> 자구를 달아줬어도 그죠? 제가 적심을 안 했을 텐데 적심을 하고 나니까 자구를 엄청 다네요. 이렇게 많이 달았습니다. 풍성한 모습. 그래도 외목대로 탁 있을 때 너무 목대만 길고 안 예뻤었거든요. 은파금도 지금 적심 성공한 케이스예요. 그리고 신데렐라, 달달 무고 있는 신데렐라죠. 저희는 신데렐라, 이제 신데렐라랑 제가 다른 아이랑 선물을 받았는데 요거는 괜찮아요. 선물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요거는 괜찮은데 다른 아이가 지금 조금 안 좋아가지고 후렌주가 제가 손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. 그거 보여, 손을 보는 걸 보여드릴 건데 또 다 보고 나면 생각이 나거든요. 일을 시작할 때는 그렇잖아요. 계속 계속 일을 시작하게 되니까. 신데렐라도 이렇게 감홍시비감으로 싹 물을 들이고 있어요. 요거는 다져진 아이죠. 요즘에 신데렐라 목대 있는 좋은 예쁜 아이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요거는 좀 짤짤하게 낮은 키를 가지고 있는 신데렐라입니다. 이야, 군작 보세요. 군작.
너무 예쁘네요, 군작이. 얘는 진짜 어, 그 매력 없는 군작이 시간이 갈수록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입니다. 안쪽에 막 여러 가지 색감으로 싹 그라데이션으로 물을 싹 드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. 요거는 꽃대나 봐요. 요거 군작도 꽃대가 조금 크거든요. 꽃도 크고 너무너무 예쁜 군작. 이제는 사랑둥이로 변했습니다. 왜 그랬을까 하던 아이 군작이 이제 사랑둥이로 변해가 안쪽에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줘요. 예쁘죠? <laughs> 구박하면 안 됩니다, 다육이는. 그리고 요거는 바이올렛 퀸이에요. 바이올렛 퀸 요런 아이들은 이제 핑크색으로 싹 물을 들이잖아요. 요것도 좀 목대가 그렇죠. 아이들이 이천짜리 아이들이 다 이천 원짜리 아이들이 몇 년 품고 있다 보니까 이제 이 아이들도 조금 나이가 들어가면서 목대가 조금씩 안 좋아지긴 합니다. 요것도 자구를 이렇게 쏙쏙 달았네요. 또 자구를 잘 다나. 바이올렛 퀸도 밑으로 자구를 쏙쏙 달았네요. 그죠? 그래도 색감은 참 예뻐요. 앞전에 보여줬던 누브라, 친구 누브라처럼 꼭 키워보리라 지금 아직도 다짐합니다. 그거는 완전히 제가 어, 플로리디티처럼 완전 누브라 입장이 좀 긴 편인데 그 친구는 이게 완전히 짧아져 가지고 완 흑장미색을 딱 띄고 있는데 뭔가 뭐, 뭘까 이렇게 하는데 제가 진짜 누브라인지 상상도 못했을 정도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저도 더 싹싹 달궈 가지고 그런 모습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네요. 너무 예뻤어요, 진짜. 어쩌면 그렇게 예쁘게 잘 키웠는지. 그죠? 이렇게 한 바퀴 쓱 지나갈게요. 아이고, 파랑새. 파랑새도 어, 고생한 자국은 막 보이잖아요. 화상 입고. 근데 안에 쏙쏙 올라오는 입장은 예쁩니다. 빨강새가 뭐 그냥 파랑새 됐다가 또 다시 빨강새 됐다가 그렇게 하는 아이, 아이예요. 이거는 해를 좀 많이 보여줘야 되죠. 양면의 칼입니다. 이것도 해를 많이 보여주면 화상 입고, 덜 보여주면 또 옷자람이 아주 심한 파랑새. 그래도 이것도 예쁜 모습으로 지금 잘 옆에 있어요. 아이들이 뭐 노지에 있다 보니까 막 엄청나게 못생겼다가 또 잠시 또 예뻐졌다가 <laughs> 그럽니다. 요거는 유줄리예요. 진짜 작년 가을에 생각나시죠? 제가 이거 완전히 봄동이라고 했잖아요. 봄동. 와, 제가 사실 유줄리 그만큼 얼굴 큰 게 키우는 거 처음이었거든요. 완전 봄동 이만한 얼굴을 가지고 있던 아이가 이제 요렇게 달달 굳혀지면서 예뻐졌어요. 이건 다 화상 자국이거든요. 화상 자국. 요런 거는 참 시간이 오랫동안 가도 이렇게 하엽이 질 때까지 머금고 있어서 참 안 예쁜 얼굴은 맞습니다. 그죠? 미줄리가 안쪽에 음, 색감이 조금 음, 다르긴 하네요. 이쪽에 보니까 요렇게 요렇게 그죠? 올라오는 잎장들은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요. 음, 금 나와라 뚝딱. 아니 이웃님들은 금도 툭툭 잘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저도 이렇게 국민이 그냥 데리고 왔는데 금이, 금이 턱 나와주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죠? 살짝 기대해 보면서 이렇게 미들 예뻐진 모습 봅니다. 아우, 따뜻하고 좋아요. 햇살은 따뜻하고 바람은 또 제법 살랑살랑 불지만 쌀쌀한 느낌은 들어요. 그래도 그래도 해가 너무 좋으니까 이 아이들한테는 최상일 것 같네요, 오늘이. 아, 며칠 또 이렇게 내일 비 오고 모레까지 이제 비가 찔끔찔끔 쉬었다 왔다 하더라고요. 그 비만 지나면 이제 아이고 더워라 할 시기가 오니까 고전까지 이렇게 예쁜 아이들 만끽하면서 음, 즐겁게 다육생활 합시다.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미니네, 요거는 저희 집은 옥상 아닌데 그래도 다 옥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니까 표현을 하기가 좀 어렵죠. 미민, 음, 미니네 옥상입니다. 이렇게 못하, <laughs> 제가 그렇게를 못해가지고 맨날 하는데 다음 전 노시다 보니까 옥상이라고 표현해도 될 것 같아요. 그죠? 옥상은 아니지만, 어, 살짝 옥상 같은 느낌의 아이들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